위해 우리 정부 출범 이후부터 명의 정부 공직자 탄핵을 추진했습니다.
완전히 대못을 팍 박습니다.
탄핵된 공직자들은 아무 잘못이 없어도 소추부터 판결 선고시까지 장기간 직무가 정지됩니다.
아우, 보통 분은 아니에요, 진짜. 대단하신 분 같아요, 대단하신 분. 아우, 우리나라 역사상 저런 강단은 박정희 대통령,
탄핵이 발의되고 소추가 이루어지기 전 많은 공직자들이 자진 사퇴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우, 진짜 완전히 목숨 내놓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우파분들 힘 얻으실 거고, 또 좌파분들 또 비난의 화살이 엄청나게 예상이 됩니다.
탄핵 남발로 등을 비롯하여 자신들의 비위를 조사한 감사원장과 검사들을 탄핵하고 판사들을 겁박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한번 잘 끝까지 봐야 되겠네요, 담화를.
자신들의 비위를 해서 입국하자마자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이제 드론 이야기 막 나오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 궁금했던 이야기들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 기대가 돼요. 이번에 선관위 서버 튼 것도 그런 내용도 나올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현행 법률로는 외국인의
지금 예산 삭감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저 여당 야당 뭐 좌파 우파 떠나가지고 저래도 대통령이면 이거 못 해먹을 것 같아요.
동해가스전 시추 예산, 이른바 대왕고래 사업 예산도 사실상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거 뭐 돈이 있어야지 뭘 해먹지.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취약계층 아동 자산 형성 지원 사업, 아이들 돌봄적 차마 가리키지 못했던 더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돈이 있어야. 아우, 마음이 답답하네요, 진짜 마음이. 아, 이제 진짜 본론이 나옵니다. 본론이. 아, 제가 알고 있는 게 반밖에 안 되는군요. 모르는 게 막 나옵니다.
국정원 직원이 해커로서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하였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선관위 서버 접근에 대해서. 아, 결정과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세요. 그냥 탄핵 가서 헌재에서 결정 났으면 좋겠습니다. 제 입장입니다.
비밀번호도 아주 단순하여
역시 제 예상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았습니다.
계속 반복했지만 저는 헌법의 틀 내에서.
조금 전에 끝난 윤 대통령 담화, 그리고 원내대표 뽑는 자리에서 발언한 한동훈 대표의 발언, 예, 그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평소에 제가 생각했던 내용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게 맞네요. 예, 저는 대한민국에는 대통령이 없다라고 항상 말하고 다녔고요. 설거지 하려고 대통령 된 사람이다라는 말을 했고요. 예, 본인이 스스로 그걸 말씀을 하셨습니다. 죽을 각오하신 게 맞는 것 같고요. 빨리 탄핵 가결돼서 헌재에서 깔끔하게 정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잘못 뽑은 것 같아요. 제 대표를 잘못 뽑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악수도 해봤는데, 아 참, 그때 참 좋았는데 분위기. 지금 심하면은 국민의힘은 당이 쪼개질 것 같아요. 분당 위기에 아마 놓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말씀은 끝. 결정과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